지금 이게 보시면 그 하남시의 지도입니다. 하남시의 위성 지도인데 이거는 국토지리정보원의 그 지리정보예요. 지리 화면인데 정보 화면. 여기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뭐 앞에는 세모, 동, 뒤에는 동그라미. 그래서 뭐 일본에서는 이것을 전방 후원분이라고 하는데, 예, 제가 다시 명명한 것은 이것은 이제 관모분이다. 백제의 사람 얼굴이고 이거는 모자. 그래서 모자를 쓴 사람 얼굴, 관모를 쓴 사람 얼굴. 그래서 백제 관모분이다라고 제가 이제 명명을 해드렸는데, 어, 이것이 바로 그 백제 온조왕의 릉이라는 것을 제가 여러 가지 증거를 드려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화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잘 눈에 띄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백 미터나 되니까 길이가. 그런데 이제 여기가 백제의, 백제가 여기 있었던 곳이다, 최초로 있었던 곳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 그, 어, 여러 가지 또 근, 근거가 많죠. 증거가 많죠. 한마디로 해서 여기 이거 온조왕릉뿐만 아니라 온조에 대한 또 온조가, 온조에 대한 얽힌 이야기가 있지요. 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쭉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이제 그 선법사라는 절이 나와요. 선법사라는 절이 나오는데 그 절에 바로 또 온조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온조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이제 이것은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온조왕릉을 좀 확대한 것입니다. 이게 온조왕릉 크죠? 아주 여기 덕풍천이 흐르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게 그 온조왕을 기념하는 사당절이고, 그래서 사당과 주변을 둘러싸는 그 해자, 호수라고 할 수 있죠. 주호. 이렇게 해서 사당과 호수와 고분, 그래서 삼박자가 있는 그런 갖춰진 그런 고분입니다. 대형 고분이고, 온조왕의 릉, 온조왕이 이제 묻혔다. 그런 고분이죠. 온조대왕릉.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 말, 말하자면 여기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옛날에 길이 있었겠죠. 지금도 사람들 다니는 수는 있어요. 동네 주민들은 막 다니니까 밭을 두려워하지 않고 막 다니니까 자기 동네니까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바로 여기 이제 그 선법사라는 절이 있는 것이 조그마한 절인데 보이시죠 여기? 온조와 온조대왕릉하고 여기 가까워요. 이걸 좀 확대해 보면은 그 절이 이렇게 좀 확대해 보면 이렇게 절 건물들이 있고, 여기에 이제 그 불상이 하나 있고, 바로 이제 이쯤에 이쯤에 바로 그게 있는 거예요. 약수터. 그런데 이게 바로 온조왕이 먹었던 샘물이랍니다. 온조왕 어용샘이라고 가면 기록이 돼 있어요. 누가 갖다가 팻말을 꽂아놓은 것이죠. 푯말을. 그리고 또 그런 얘기가 전해 내려온 거예요. 여기에. 온조왕이 먹었답니다. 온조왕이. 그게 사실일 수 있는 게 바로 그 옆에서 온조대왕릉이 나왔잖아요. 큰 대왕릉이, 온조대왕릉이. 음, 이거 말고도 또 온조왕에 대한 얘기는 있습니다. 하남 신도시에.
하, 그 보시면은 이게 지금 선법사가 있었고, 선법사가 지금 현재 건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온조, 온조왕 어용샘, 온조왕이 마셨다는 샘물이 있고, 여기에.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그 선법사가 추가로 옛날에 건물이 있었는데, 그 건물이 없어지고 이제 여기는 그 터만 남은 것이죠. 땅 바닥만 남은 것이죠. 여기가 이제 좀 멧돼지가 나오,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조심하시고 올라가지 마시고, 그리고 멧지, 멧돼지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이 잘 아시겠죠? 그 뭐 멧돼지가 나오, 나오면은 그 겉옷을 벗어서 잠, 점퍼 같은 거 벗어서 이렇게 쫙 펼쳐가지고 자기 몸을 크게 보이게 만든다든지, 아니 우산을 펴서, 우산을 갖고 다니 우산을 펴가지고 우산을 피면 멧돼지가 움찔합니다. 그때. 그리고 또 뭐 큰 나무 뒤로 숨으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과거의 선법사 터, 그다음 지금의 선법사. 그래서 이렇게 합쳐갖고 선법사를 이루는 것이죠. 말하자면 이 사실은 그 선법사가 그 옛날에는 좀 컸었다는 그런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고, 온조왕이 여기 와서 샘물을 먹었다라는 얘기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보시지요. 어떻게 생겼을까? 바로 여기입니다. 가보면 이렇게 건물이 지어져 있는데요. 어, 여기 뭐 지붕이 있어가지고 비가 와도 이 안에서 약수물을, 빗물을 섞지 않고 뜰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쫄쫄쫄 나옵니다. 약수물이. 가서 먹어봤는데, 아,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워낙 물 맛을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 그래서 가서 먹었는데 아주 그래도 괜찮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옆, 옆에는 또 이렇게 물이 내려와요. 물이. 아주 물이, 이 동네에 물이 많은 지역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게 온조왕 어용샘이 온조왕이 먹었다는 샘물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온조 대왕릉에서 가까운 거리에, 걸어서 금방 가는 거리에 바로 여기 약수터가 있다는 거. 온조왕이 먹었답니다. 온조왕이. 말씀드린 대로 이쪽 바로 벽, 이렇게 돌들이 있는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사이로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물이 고여 있죠. 가면 굉장히 조용하고 좋습니다. 하, 그래서 이게 온조왕 어용샘이라는데, 이 말이 언제부터 전해졌을까요? 그 온조왕이 먹었기 때문에, 거기 살면서 온조왕이, 온조대왕이 먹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계속 전했겠죠. 전설, 전해오는 설, 전해오는 이야기, 전해지는 이야기. 그, 그 전설을 무시할 수가 있느냐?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동네에 그런 전설이 있다. 그럼 그것도 우리는 귀담아 여기 귀담아 들어야 되는 거고, 동네 이름이 또 희한하다. 무슨 뭐 무슨 무슨 꼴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온조왕, 온조왕 샘물골, 뭐 온샘물골 이런 이름이 있다 그러면은 그럼 우리는 그것도 왜 그런 이름이 지어졌나를 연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이라는 게 온조왕이 먹었다. 그래서 온조왕 어용샘, 다소 어려운 이름이지만 어용샘을 뭐 임금이 먹었다, 어, 임금이 이용했다, 뭐 그래서 이제 어용인데, 온조왕 어용샘, 그러니까 온조왕 샘물, 온조왕 샘물, 온조샘 이렇게 내려왔겠죠. 말이 전해져 내려왔겠죠. 근데 그것이 그 굉장히 그 그런 사실, 옛날에 그런 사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내려오는 것이고, 그런 얘기가 내려오는 것은 상당히 질기게 내려옵니다. 그런 예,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그 큰 사실 같은 거는 뭐 사람들이 재밌어하는 그런 사실 같은 거는 잘 없어지지 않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 전에 이야기로 전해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온조왕 어용샘, 온조왕 어용샘이라고 가보면은 그 바로 옆에, 이 제가 여기, 여기는 그 옆에 물이 흐른다 그랬죠. 바로 이, 이, 이 오른쪽에, 이 오른쪽에 어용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간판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그 문화재청에서 했겠죠. 문화재청에서 했겠죠. 그 간판. 이거는 지금 여기 위에 불상이 하나 있는데, 돌로 된 불상이 있는데, 그 불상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안내가 있는 안내판이고요. 이거 온조왕 어용샘은 여기서 만든 게 아니에요. 뭐 좀 다르잖아요. 나무로 만드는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쇠로 만들어서 멋지게 이렇게 헤어져 있고, 그 글씨, 글씨만 딸랑 있고, 이게 이제 이거는 민간에서 만든 거죠. 사람들이. 여기 이, 이런 전설이 있었으니까 소개한다. 바로 이곳은 그런 곳이다. 옛날에 어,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이다. 온조왕이 먹었던, 온조왕, 온조왕이 이용했던 샘이다라는 것을 어, 말해주고 싶은 거죠. 동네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것을 짓게 된 거예요. 자기네들은 그것을 믿으니까. 그래서 돈 들여가지고 이거를 만든 거죠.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어, 돈을 내서 만들었겠지요. 아니면 이 아, 건물 안에 있는 사람이 만들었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온조왕 어용샘이라고 표시를 했는데, 우리가 이것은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두 개의 안내판이 있지만, 아, 이거 뭐 개인이 만들었어? 뭐 동네 사람들이 만들었어? 아이, 무시해. 이거, 이거만 믿을 수 있어. 뭐 국가에서 만들었으니까, 국가에서 안내해주는 판이니까, 국가에서 주는 정보니까 믿을 수 있어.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것이, 이게 틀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정보가. 이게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동네에서 전, 전해진 이야기, 동네에 뭐 설화, 그다음 뭐 동네 이런 이런 것이 있었다. 그럼 뭐 유적에 대한 정보, 이런 동네 사람들의 얘기를 무시하는 거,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온조왕 어용샘이라는 이 간판을 보면 그 옆에 우리 온조왕 어용샘, 이제 온조왕, 온조왕이 먹었던 샘물이 있는데, 그 샘물이 그 과거에 온조왕이 여기 와서 먹었다는 거죠. 즐겨 먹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온조왕 어용샘이라고 동네 사람들이 부르게 된 것이죠. 그 백제가 여기 실제로 존재를 했었고, 하남시에 그리고 하남시의 교산 신도시가 세워지는 이 구역에, 이 땅에 그 온조왕이 왔었던 것이고, 온조왕이 살았던 것이고, 온조왕이 여기서 어, 나라를 다스렸던 것이죠. 백제를. 우리가 진짜 이것을 보고 또 그리고 다른 주변에 있는 증거, 온조 대왕릉이라든지 또 그 남한산성 쪽에 있었다는 온조왕 사당, 이런 것을 종합해서 보면 하남시 그 지금 교산 신도시가 세워지는 이 구역이, 이 지역이 바로 백제가 있었다는 것을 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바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초라한 간판을 걸고 있지만. 그래서 온조왕 어용샘이 바로 온조대왕릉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다. 그래서 이, 이 동네 지역이 그 백제가 존재했던 지역이 맞다라는 그 증거가 되는 것이죠. 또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마셨을 수 있는 샘물이고.